가장 최근에 본 거는 폭싹 속았수다라는 드라마 보면서 진짜 많이 울었고, 근데 진짜로 제가 아직 끝까지 다 못 봤거든요. 다 못 봤는데 그 이유가, 안녕하세요 데이즈드 구독자 여러분, 미연입니다. 저는 지금 지미추와 함께한 데이즈드 화보 촬영을 마치고 왔는데요. 우와! <laughs> 지금부터 요즘에 꽂혀있는 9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부터 미연의 Nine Hearts Picks 시작하겠습니다. 근황! 근황인데요. 저희가 요즘에 이제 다시 컴백을 준비하고 있어서 굉장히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. 매일 하루가 달라가지고 딱 정해진 루틴은 없는데 최근에 꾸준히 하고 있는 게 매일매일 팩을 하고 있어요. 마스크팩. 자기 전에도 하고요. 아침에도 하고요. 그래서 팩이 진짜 빨리 없어져요. MBTI. 제가 MBTI 검사할 때마다 이제 느끼는 거는 E는 확실히 E고 P는 확실히 P인데요. 중간에 그 두 글자가 반반이에요. 그래서 항상 바뀐단 말이죠. 근데 요즘에는 S에 조금 더 가까워진 것 같고, 그래서 ESFP인 것 같아요. 사실 저도 <laughs> 잘 모르는데, 왜냐면 제가 굉장히 오랫동안 ENFP로 살아왔고, 그리고 제 주위 친구들도 ENFP고, 그래서 약간 ENFP 부심이 있었거든요. 근데 ESFP가 최근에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사실 그거를 조금 비밀로 하고 있었어요. <laughs> 근데 밝혀버렸는데, 아무래도 ENFP랑 비교를 하자면 조금 더 현실적이어진 건가? 나이를 먹어서 그런가요? 그런 것 같아요. 멤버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. 아, S 맞는 것 같다. 그러니까 N은 약간 상상을 많이 하거든요. 혹시 이러면 어떡하지? 만약에 이러면 어떨 것 같아? 이런 조금 다양한 상상을 하는데 저는 그런 상상은 안 하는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S가 맞는 것 같고 멤버들도 그렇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. 일단은 저는 완전히 완벽한 P이기 때문에 J가 주위에 있을 때는 도움이 되기도 하지만 솔직히 좀 피곤하긴 <laughs> 해가지고 P인 사람이 좋은데, 저는 저한테 좀 현실적인 조언 같은 거 해주는 사람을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INTP 이런 성향의 친구들이 또 잘 맞더라고요. 멤버 중에는 소연이가 있고 대표적으로 인팁이라고 <laughs> 하면은, 그래서 그런 T 성향의 친구들이 좀 요즘에는 좋은 것 같아요. 데이즈드 구독, 좋아요, 음식.
최근에 제가 고등어 구이에 빠져 있어요. 근데 혼자서는 생선을 먹기 좀 힘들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순살로 된 바로 이렇게 데워서 먹을 수 있는 그런 고등어를 팔더라고요. 그래서 거의 일주일 정도를 매일같이 고등어만 먹었어요. 그래도 되나요, 혹시? 뭔가 잘못되는 건 아니겠죠? <laughs> 고등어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니겠지? 아무튼 고등어에 빠져있고, 그리고 그 무화과 요거트를 시켜 먹는데 너무 맛있어서 요즘에 또 자주 시켜 먹고 있습니다. 활동! 진짜 저희가 이제 8년차 정도 돼가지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안 해본 컨셉이 없다 할 정도로 다양하게 저희가 도전을 해봤었는데, 그래서 새로운 것보다도 한번 다시 해보고 싶은 게 있다면 저희 아이들이 약간 힙합 같은 거를 전에 어오? 라는 활동으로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한 번 더 해보면 어떨까, 좀 더 멋있게 그런 생각을 해봤었습니다. 요즘에는 사실 제가 듣는 노래는 좋아하는 곡은 몇 년 동안 계속 똑같거든요. 계속 돌려듣고 그런 편인데 요즘에 제가 유튜브 채널을 개설을 하면서 이제 커버곡을 올리려고 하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봄이 왔잖아요. 그래서 봄에 어울리는 그런 곡들을 좀 찾아보느라고 열심히 듣고 있습니다. 제가 다니엘 시절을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 조금 전 앨범인데 그 하늘색 표지로 된 그 앨범 커버인데 제가 그거를 매일 이렇게 다 돌려서 들어요. 전곡을. 제가 좋아하는 좀 명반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추천합니다. 패션! 오늘 촬영 컨셉이 그 JimmyChoo 성에 갇힌 미연공주님 이라고 들었었는데 그만큼 화려하고 반짝이는 슈즈와 액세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 지금도 하고 있고, 그리고 이 젤리 슈즈에도 이런 반짝이는 크리스탈? 이 다이아몬드가 박혀 있잖아요. 전체적으로 이렇게 반짝이고 예쁜 다이아몬드가 있어가지고 저는 이게 되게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. 유튜브 개설! 사실 유튜버라고 이야기하기 아직 좀 부끄러운 게 있는 게 저도 벌써 10개나 제가 업로드했다고 말씀해 주셔서 좀 놀랐어요. 뭔가 얼마 안 된 것 같고 아직까지 너무 우당탕탕하고 초보라서 좀 어렵기도 한데 확실히 좀 새로운 도전이기도 하고 아예 제가 무지했던 그런 부분들도 있어가지고 하나씩 배워가는 재미도 있고 그렇더라고요. 또 이 채널을 통해서 또 사심도 채워야 하거든요. 제가 만나고 싶은 그 아름다운 <laughs> 분들과도 함께 하고 싶고, 또 제가 하고 싶은 것도 물론 있지만 이 유튜브 채널을 연다고 했을 때 팬분들이 정말 봤으면 하는, 보고 싶은 그런 컨텐츠들을 엄청 많이 댓글에 남겨주셨어가지고 지금 굉장히 밀린 숙제들이 많아서 <laughs> 그거를 하나하나 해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.
일단은 제가 최근에 굉장히 재미있게 보고 있는 채널 중 하나가 추성훈 선배님 채널이거든요. 굉장히 저랑 또 다른 성향을 가지고 계시기도 하고 보면서 진짜 놀랄 때가 많아요. 이걸 이렇게 하신다고? 이렇게 생각하신다고 하면서 놀랄 때가 많아서 직접 한번 뵙고 같이 촬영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가장 최근에 본 거는 폭싹 속았수다라는 드라마 보면서 진짜 많이 울었고, 근데 진짜로 제가 아직 끝까지 다 못 봤거든요. 다 못 봤는데 그 이유가 제가 원래 눈물이 진짜 없어요. 근데 첫 화부터 계속 슬픈 거예요. 다음날 촬영이 있는데 중요한 촬영이 있었어요. 근데 비행기 안에서 그거를 다운받아서 보는데 눈물이 너무 날 것 같아서 껐어요, 제가 그걸. 그래서 계속 멈춰 멈춰 하면서 다음날 이제 부을까 봐 스케줄 때문에 그걸 이렇게 멈춰가면서 본 기억이 있어요. 그래서 좀 제대로 나를 잡고 보고 싶어요, 저도. 아직 다 못 봤습니다. 인스타그램. 발리 너무 좋았고 한 일주일이 넘게 갔거든요. 근데 사실 제가 집을 떠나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. 물론 여행도 좋고 스케줄로 나가는 해외도 너무 좋지만 일주일 넘게는 조금 길 것 같다는 생각을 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. 시간이 금방 갔어요. 근데 진짜 너무 잔잔한 시간들이었어요. 완전 힐링하는 뭔가를 막 하고 계획을 세워서 어디 가고 이런 여행이었다기보다는 엄마랑 단둘이 갔거든요. 그래서 같이 맛있는 거 먹고 대화하고 막 사진도 찍어주고 리조트 안에서 보낸 시간이어가지고 그냥 엄마랑 이렇게 단둘이 보내는 시간이 요즘에 별로 없었잖아요. 아무래도 나이도 들었고 또 따로 살고 하다 보니까 그랬는데 되게 좋은 추억이 됐던 것 같아요. 사실은 저도 그 글을 봤어요. 어머니가 진짜 사진을 잘 찍어주신다고. 그래서 저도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, 또. 근데 진짜 여러 장을 찍어가지고 <laughs> 이제 골라서 올린 거거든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한데 그 시간을 저도 엄마를 많이 찍어줬고 엄마도 저를 많이 찍어줬는데 그 시간 자체도 되게 힐링이었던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마무리! 진짜 JimmyChoo 촬영할 때마다 너무 즐겁게 하기 때문에 이번에는 또 어떤 컨셉일까, 어떤 결과물이 나올까 하면서 굉장히 저는 몇 주 전부터 엄청 설레이는 <laughs> 마음으로 있었는데요. 오늘 역시 너무 또 새로운 컨셉으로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서 좋고. TMI요? 네. 이거 뭔가? 배고파요. 지금 <laughs> 이제 집에 가면은 오늘 촬영을 잘 마쳤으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또 고등어를 먹을까 <laughs> 생각 중입니다. 네.
네, 지금까지 미연이의 나인하트 픽스 어떠셨나요? 재밌으셨다면 데이즈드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. 그리고 미연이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그럼 안녕!